광운대학교 장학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교내 장학금을 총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2016학년도 1학기 교내 장학금입니다. 성적장학, 한울장학, 프론티어 장학, 그리고 국가고시장학금, 봉사장학금 등 기타 장학금으로 나눠봤습니다. 먼저 성적장학금 보시겠습니다. 성적장학금은 학과 학년별 성적 순위에 의해 선발되며 수석장학금, 참빛장학금, 그리고 비마장학금이 있습니다. 직전 학기 취득 성적이 17학점 이상이고 평양 평균이 3.0 이상인 학생에게 신청 자격이 주어지며 장학생에게는 각각 등록금의 전액 50%, 25%가 지급됩니다. 한울장학금은 2016학년도 1학기 국가장학금 1차 신청자 중 소득분위 0에서 8분위인 학생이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직전 학기 취득 성적이 15학점 이상, 평양 평균이 2.0 이상으로 장학금 혜택을 받기가 비교적 수월합니다. 한울장학금은 한울 A 장학금과 한울 B 장학금으로 나뉘며 한울 A는 등록금의 50%, 한울 B는 등록금의 25%를 감액받을 수 있습니다. 프론티어 장학금은 성적장학과 취득학점은 동일하나 평양 평균은 2.5 이상인 학생에게 등록금의 25% 감면 혜택을 제공합니다. 성적장학금, 한울장학금, 프론티어 장학금은 학기 중 신청이 가능하며 접수 및 선발은 소속 학과에서 진행합니다. 이제 기타 장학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방학 기간 중 신청 가능한 장학금은 보훈장학금과 국가고시장학금이 있습니다. 보훈장학생은 성적 요건은 없으나 본인 또는 직계가족이 보훈 대상자인 경우여야 등록금의 50%를 감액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고시장학금은 고시 종류에 따라 1종과 2종으로 분류됩니다. 1종은 사법고시, 행정고등고시 등에 준하는 시험 합격자에게 지급되는 장학금입니다. 1차 합격자에게는 합격한 다음 학기부터 두 학기의 등록금이 전액 지급되고 최종 합격자는 졸업학기까지의 등록금이 전액 지급됩니다. 2종은 세무사, 관세사 등에 준하는 시험 합격자로 지원 자격은 1종과 동일하며 1차 합격자는 두 학기 등록금의 25%, 최종 합격자는 졸업학기까지 등록금의 50%를 감액받습니다. 그 밖에도 학생회 및 교내자치단체 활동에 공로가 있는 학생에게 지급되는 봉사장학금, 가족 중 2명 이상이 재학 중인 경우에 지급되는 가족장학금, 토익, 텝스, 토플 고득점자에게 지급되는 영어 성적 우수자 장학금 등이 있습니다. 장학금 관련 기타 세부 사항은 학사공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운대학교에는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 광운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이 자신에게 맞는 장학금이 무엇인지 잘 알아보고 그에 맞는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KWBC 지서연입니다.